몸의 병은 마음의 집착에서 자라고 마음을 비우면 병이 가벼워진다. 자신의 아픔을 통해 남의 고통을 알아차리는 것이 자비의 시작이다. 나의 병이 모두의 병과 이어져 있음을 알면 외롭지 않다. 말은 길잡이일 뿐이고 길은 걸어야 드러난다. 마음이 깨끗하면 머무는 곳이 모두 정토가 된다. 땅이 더러워서 탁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흐려서 탁해 보일 뿐이다. 마음이 맑아지면 같은 세상도 달라 보인다. 정토를 찾기 전에 먼저 한 생각을 맑게 하라. 세상을 바꾸려면 먼저 보는 눈을 바꾸라.